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아, 제가 저기 구로구 고척 2동에 삼익 아파트 143제곱미터 갖고 있는데요.
네.
제가 한 12년, 13년 전에 매수해서 보유 중인데 그동안 가격이 거의 안 오르고 그 가격 그대로인데 이걸 이제라도 매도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제 교도소 구치소 나가고 이제 뭐 4구역 재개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여적지 들고 있었으니 조금 더 들고 있다가 개발을 하면 호재가 돼서 조금이라도 상승 여력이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해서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좀 오래 보유를 하셨는데 생각만큼 상승하지 않아서 좀 고민이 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구로구 고척 2동의 삼익 아파트 40평형대 조금 더 가져가도 괜찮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면은 서울 시내 경기도를 전부 다 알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가장 간단한 방법이 다른 놈 다 오를 때 얘 안 올랐죠.
안 올랐죠. <laughs>
그런데 얘가 지금부터 지 혼자 올라갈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생각하고 자식할 게 없어.
네.
왜냐하면 지금 생각에 근처에 뭐 이렇게 교도소도 바뀌고 재건축을 하면 좋아지지 않을까. 다른 사람은 그거 모를까요?
다 알겠죠.
다 아는데도 안 올랐죠. 그거는 다 아는데도
이제 조금씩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 1, 2천씩.
다른 사람 1억 오를 때 얘가 1, 2천 오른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걸 왜 붙잡고 있냐고요.
음, 네.
우리가 투자라는 게 그런 거예요. 돈을 잘못 투자해서 다른 사람만큼 못 만들어내는 것도 손해고요.
그쵸.
올랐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만큼은 올라야 그게 보통인 거예요.
음, 그쵸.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갔을 때가 잘한 거예요.
네.
그런데 만에 하나 이것이 자본 잠식을 오거나 해서 잘못된다는 거는 뭘 의미하면은 돈을 까먹는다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네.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인생의 세월을 갖다 날린다는 거예요.
그쵸. <laughs>
통상 아파트가 한 바퀴 돌려면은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 거의 10년 걸렸어요.
네.
뭐 앞으로는 얼마 걸릴지 몰라도.
음, 네.
그럼 우리가 나이 한 40쯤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60대 가면은 한 두 번 아파트 투자할 시기 놓치면 인생 끝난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미 하나 해갖고 이미 놓쳤어. 잘못 투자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쪽은 실거주였었어서 갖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아니, 내가 투자 얘기하는데 자꾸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지 말고 본인을 보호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를 꼭 들으시라고요.
네. 네네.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본인이 좀 더 물질적으로 풍요로움 쪽으로 가져갈 수 있는가, 거기에 포커스 맞춰서 하는 거거든요.
네네.
실거주 목적은 우리 시골에도 실거주 목적 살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건 어디 사느냐가 아니고 이게 돈이 되냐 안 되느냐는 거죠.
네.
그렇죠?
그쵸. 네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실거주야. 어디 있든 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는, 그거는 각자 각자 알아서 하는 거고, 저하고 같이 얘기할 때는 이게 돈이 됩니까 안 됩니까?
네.
돈 법니까 안 법니까?
음, 네네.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요.
음,
그래서 한 번 들어갔다가 남들도 다 실거주 하면서 올라갔는데 나는 실거주만 하고 제대로 못 올라간다는 거는 그 많은 세월을 갖다 버렸고 또 남들하고 격차가 더 벌어져서 나는 더 가난해진 거예요.
네. 그쵸. 네.
그거를 깨닫고 사셔야 된다고 제가 조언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라도 정리할 거는 빨리 정리하고 새롭게 충분히 검토를 한 다음에, 충분히라고 했어요.
음, 네.
충분히 검토하고 세미나든 뭐든 가보고 다 한 다음에 계획을 세워서 한 걸음 한 걸음 가야 다음에 갔을 때도 또 이런 시행착오를 안 한단 말이에요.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네.
되셨죠? 저는 이거 무조건 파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